나를 발견하는 곳, 책방서륜에 오신 것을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점원 우주곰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이고 지금은 새벽입니다. 잠에서 일찍 깨서요. 어, 책을 읽으려고 하다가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먼저 지난 회에 대한 사과 말씀을 드리려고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 읽었던 저의 최고의 책을 소개하는 컨텐츠를 만들었었는데 열심히 책 사진도 넣고 자막도 입히고 났는데 에러가 어디에서 났는지 업로드가 안 돼서 책 정보가 많이 빠진, 음, 좀 허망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은 책을 어떤 식으로 읽으세요? 저는 꽤 오랫동안 직렬 독서를 해왔습니다. 한 권의 책을 온전히 읽은 다음 다른 책을 읽는 것을 좋아했고 당연히 그렇게 읽었었는데, 그러면서 병렬 독서를 하면 책에 집중할 수 있을까? 그게 좀 의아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여러 권의 책을 늘여놓고 읽고 있더라고요. 어, 어떤 것이 더 좋다 나쁘다는 아닌 것 같아요. 두 가지를 다 해보니까. 음, 뭔가 한쪽은 더 집중하고 깊게 읽을 수 있고 한쪽은 확장되는 느낌을 가질 수도 있고 또 지루함을 환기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도 같은데요. 뭐 그거는 꼭 어떤 걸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 여러분도 여러분 좋아하는 방식, 여러분 상황에 맞는 방식으로 책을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가장 최근에 읽은 책부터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가장 최근에 읽은 책은 네, 걷는 사람 하정우입니다. 배우 하정우 씨가 걷는 것을 아주 좋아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제가 이제 한동안 달리기를 했는데 심장이 조금, 음, 불편해서 달리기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얹잖아요. 그래서 걷기라도 해야 되겠다. 어떤 책을 읽을까? 저희 집에 이제 걷기에 관한 책이 걷기의 찬, 어, 두 발로 하는 사유, 또, 어, 리베카 솔릿의 그 책이 뭐였죠? 걷기의 인문학, 로베르트 발저의 산책작, 이런 책들이 있는데, 아, 이게 조금 가벼운 책을 읽고 싶어서, 아, 이게 가볍다는 게 내용이 가볍다는 게 아니고요. 음, 서술 형식 같은 것이 좀 부담 없는 책을 읽고 싶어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아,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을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내 갈 길을 스스로 선택해서 걷는 것, 내 보폭을 알고 무리하지 않는 것, 내 숨으로 걷는 것, 걷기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묘하게도 인생과 이토록 닮았다. 이 문장이 좋았습니다. 스스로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보폭을 아는 것, 무리하지 않는 것 정말 중요한데요. 저는 이 중에서 내 숨으로 걷는 것, 이 부분을 음, 좀 오래 들여다봤어요. 지금 내가 어, 살아가고 있는 것이 어떤 동력인지, 어떤 동력으로 인해서 어, 제가 그것을 수행하고 있는지, 내 숨이어야 되겠다는, 그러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읽고 있는 책은 <clears throat> 어젯밤에도 읽었는데요. <clears throat> 알바 데 세스페데스가 지은 일기 형식의 소설 금지된 일기장입니다. 이 책은 일기 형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날짜가 써있고 그 날마다 음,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일기의 주인은 발레리아라는 어, 이탈리아의 중년 여자예요. 중년이라고 해봤자 사십 대 초반 정도 된 것 같은데 배경, 시대적 배경은 일 차 세계대전 이후고요. 그 당시였기 때문에 마흔 초반이었어도 어, 이제 곧 성인이 되는 자녀 둘이 있어요. 어, 발레리아는 휴일에 남편이 일어나면 바로 담배를 보고 행복해할 수 있도록 담배를 사러 갑니다. 저는 그 시작부터 참 적응이 어려웠는데요. 음, 발레리아가 남편과 아이들에게 순종하고 그들을 위해서 어, 평생 집안일을 하고 또 그들에게 자신의 어머니로부터 배운 어떤 관념들을 어, 실행해야 된다는 강박이 있는 거예요. 그게 불편했어요. 근데 시대적 배경을 생각, 생각을 해야 하니까 어, 불편했지만 조금씩 조금씩 읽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발레리아에게는 미렐라라는 똑똑한 딸이 있어요.
이 딸은, 그러니까 발레리아는 발레리아의 엄마하고도 다른 세대죠. 그래서 엄마가 말하는 것들에 대한 반발심이 있었고, 그렇지만 그것을 지켰고요. 발레리아의 딸은 훨씬 더, 음, 지금과 비슷한 사고를 가지고 있는데, 딸은 발레리아가 요구하는 개념, 관념들을 지키지 않아요. 발레리아는 분노하지만 사실 자기 안에도 딸의 말이 옳다는 것, 그렇게 본인도 살고 싶다는 것을 발견하지만 인정하려고 들질 않아요. 어, 지금 이 발레리아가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를 보고 있는데요. 처음 일기장을 사오는 장면이, 일기장을 몰래 사와요. 어, 당시는 전쟁 후였기 때문에 상황이 있었지만 일기장을 몰래 코트 안에 숨겨서 사오는데 식구들 몰래 쓰는 거예요. 어, 일기를 쓰면 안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해요. 거기도 저는 참 답답했는데, 그래서 일기장을 매일 숨겨요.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런데 이 일기장 안에 음, 발레리아가 변하는 모습이 담깁니다. 지금 어디까지 읽었냐면, 네, 요만큼이 남았으니까요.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 빨리 영상을 찍고 읽어보려고 해요. 발레리아가 음, 어떻게 변하는지, 무엇 때문에 어, 변하는지 이런 것들을 흥미롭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읽고 있는 책은, 아, 제가 이거 사놓기만 하고 마음을 먹지 못했던, 짠! 붕새의 날개, 문명의 진로입니다. 이게 한 구백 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제가 이십일 년도에 책이 출간되자마자 신문에서 책 소개를 읽고 얼른 읽고 싶어서 샀는데, 아, 역시 두꺼운 책은 마음의 준비가 한 사 년 정도는 필요하다. <laughs> 근데 너무 재밌어요. 이 부제가 팽창 문명에서 내장 문명으로거든요. 팽창 문명이라는 것은 근대가 시작될 무렵 서양에서 음, 식민지화, 자기 외부에 있는, 어, 부, 외부에 있는 문명, 민족, 토지 이런 것들을 식민지화해서 자기를 확장시켜 나가는 거고요. 내장 문명이라는 것은 중국, 한국, 일본, 베트남 같은 이제 좀 동아시아에서 어, 자기 안을 단단하게 다지면서 확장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바스쿠 다가마의 대항해부터 시작해서 제가 지금 읽고 있는 부분은 어, 미소 냉전 체제 하에 우리나라의 한국전쟁까지 왔는데요. 동아시아 문명사로 들어가서 세계의 문명사로 나오는 좀 그런 식의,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가시는데 이게 두께만 이렇지 내용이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서술 방식을 네 명의 어, 가상 인물을 만들어서 대화를 하는 식으로 썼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책 요거는 어디까지 읽었냐면 구백 쪽 가까이 되는데 오백칠십구 쪽까지 읽었네요. 요거는 제가 이렇게 형광펜으로 으쌰 예쁘게 줄을 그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읽고 있습니다. 자본, 여기 지금 딱 펼쳐진 부분은 자본주의란 유럽 팽창근대의 진화 과정에서 진화 과정의 어느 시점에 출현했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영국 자본주의는 십오 세기 말부터의 대항해 이래 발전해온 유럽 팽창근대의 종합판 완성판이었다. 자본주의란 단순히 경제체제가 아니다. 네, 폭력과 어, 팽창, 어, 거대한 땅과 자원과 노예노동력, 막대한 경제적 자원을 외부로부터 확보한 것에서 자본주의가 시작됐다는 얘기네요. 이것을 이제 뭐 곧 읽겠죠. 이천이십오 년의 시작을 붕새의 날개로 하게 돼서 어, 뿌듯합니다. 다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은 어제 새벽에 다 읽은 그림편지라는 작은 책입니다. 요것은 제가 제주도의 달리책방이라는 곳에 들렸을 때 사왔는데요. 어, 유럽, 서울, 미국 이런 곳들을 저자가 여행하면서 보게 된 것들을 이렇게 그림과 짧은 한글, 영어의 문장으로 적은 건데요. 예쁘죠? 저는 그림 잘 그리는 사람들을 보면 너무 부러워요. 내가 그, 표현하고 싶은 것, 내 머릿속에 있는 것을 색과 선과 명암으로 표현한다는 게 너무 부러워요. 그래서 저도 그림 일기를 써봤는데요. <laughs> 어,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공개해드리면 언짢으실 수도 있지만 네, 저의 그림 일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한번 읽어드려 볼까요? 어제 쓴 일기입니다. 우주적 일기. 얼마 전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작은 통증이 있었다. 티눈이 생긴 것 같았다. 이물감이 싫어 틈나는 대로 바닥에 발가락을 대고 힘을 주어 눌렀다. 어젯밤에야 들여다보니 맙소사, 살이 툭 터져 있었다. 피 맺힌 채로. 티눈 아니었어. 마음의 통증도 오인한다. 착각하거나 부인해서 방치하거나 엄한 방식으로 치료하려 든다. 계속 피는 맺혀 있는데. 뭔가 이상하면 바로 살펴야 한다. 마음을 봐주어야 한다. 어디가 어떻게 아픈 건지. 네, 이렇게 일기를 쓰고 있고 페이스북과 인스타에 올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저는 김제와 전주를 여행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떤 책을 가져갈까 하다가 토지 구 권을 골랐습니다. 제가 토지를 일 권부터 쭉 읽고 있은 지가 꽤 오래됐어요. 팔 권을 읽고 좀 멈췄었는데 어, 여행에서는 또 혼박 빠지는 소설이 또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위대하신 박경리 선생님의 토지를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곧 연휴가 되죠? <clears throat> 연휴에는 자, 이 책, 기대되는 책, 오르한 파묵의 역시나 일기장, 먼산의 기억을 읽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책은요, 오르한 파묵의 어, 수첩? 그가 직접 그림을 그리고 문장을 쓴 이거를 정말 이렇게 정말 너무 잘 만들지 않았나요? 책을? 어, 근데 파묵은 어떻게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너무 부러운 거 있죠. 음, 정말. 네, 이 책을 일단 읽어보려고 하고요. 또 해리포터도 아, 제가 지금 어디까지 읽다 말았는지를 아까 일어났을 때 찾다가 실패했어요. 다시 일 부의 일 권부터 읽어야 되려나 봐요. 정말 많은데. 네, 하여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즘 제 손에 닿고 있는 책을 소개해드려봤습니다. 긴 연휴인데요. 어떻게 보내실까요? <laughs> 편안하시고 맛있는 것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드시고 어, 네, 재밌는 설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하, 이제 금지된 일기장을 마저 읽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